둘, 셋.
해피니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레드벨벳 슬기입니다.
레드벨벳 아이린.
반갑습니다.
몬스터로 컴백을 하셨잖아요.
네,
데뷔인가요? 데뷔라고 해야 되나요?
유닛 데뷔죠.
유닛 데뷔.
네, 유닛 데뷔를 하셨잖아요. 서로 이렇게 또 이번 앨범 활동 힘내라고 서로에게 쓰담쓰담 해주면서 응원의 한마디를 좀 부탁드릴게요.
여기 조금 오글거릴 수 있지만 진짜 멤버들 간에 필요하거든요.
네, 요거를 하고 해야 넘어가야 이제 다음 활동을 또 열심히 할 수 있기 때문에. 자, 쓰담쓰담 하면서.
자, 먼저 그럼 슬기 씨가
언니 제가 이렇게.
예, 쓰담 활동 힘내라고.
언니 우리 오늘 이제 한 주가 끝났거든요.
예.
한 주 동안 너무 고생 많았고 우리 또 <laughs> 비타민 열심히 먹어서 2주 화이팅 하도록 해요.
자.
파이팅.
<laughs> 저희가 우리 러비분들을 위해서 마지막으로 나만의 윙크 또 잘하잖아요, 우리 슬기
네.
네.
씨가. 나만의 윙크와 나만의 하트로 우리 팬분들께 한마디씩 하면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좀 하는 게 있어요.
그거 근데 저 주시면 돼요.
예.
두 개 다.
하트 하는 게 있는데 3단 하트.
네.
다 나와야 되는데 이게 어려워. 네, 러비들 지금 많이 보고 계신가요?
3단 하트 궁금하네요.
주간 아이돌 열심히 했으니까 많이 많이 봐주세요.
3단 하트 최초예요.
아, 네.
야, 이거 새롭다, 이 하트.
네, 야, 3단 하트.
배워야겠다, 나도.
아이린 씨, 이거 한번 슬기 씨 한번 들어드릴게요.
네. 카메라 무빙은 지금 슬기 씨가 해주고 계십니다.
나만의 윙크와 나만의 하트.
네.
이게 뭐야? 찌그러진 하트야? <laughs>
내 하트인데?
그리고 러비분들께 마지막 메시지.
러비들 고맙습니다.
야, 고맙습니다.
네.
한마디에 그냥.
녹아요, 녹아요.
그쵸? 많은 의미가 또 담겨 있잖아요.
네.
자, 저희가 오늘 재밌게 녹화한 방송은 언제 만나볼 수 있죠?
너무 예쁘다.
자, 한번.
네, 7월 22일 수요일 오후 5시 레드벨벳 아이린 슬기 주간 아이돌 본방사수.
본방사수.
네, 자, 저희는 수요일에 여러분과 주간 아이돌 아이린 and 슬기 편으로 만날게요.
야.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
이제 안심한 넌 꿈에서 나오려 해. But mostly forever. I'm a little monster 날 꺼내. 널 괴롭혀 내 꿈만 꾸게 해. 난 춤추고 놀래. 가위 눌린 너의 그 몸 위에 주문을 걸면 I'm a little monster.